자, 앞에 한번 볼게. 봐봐. 일단 팔 번 문제. 어, 당연히 주어진 문장부터 정확하게 읽고 시작을 할 겁니다. 알겠지? 가보자. 이것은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대. 눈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건 마음의 창이다 라고 이야기가 되었대요. 문장 끊어봐. 눈의 움직임은 마음의 창이다. 왜 그렇대요? 사람들이 바라보는 곳이 보여준다는 거야. 그들이 어떤 환경적 정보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거죠. 제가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옆에 차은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나를 볼래요? 차은우를 볼래요? 차은우를 무조건 봐야죠. 그쵸? 나 같아도 보겠다. 그쵸? 이게 뭘 나타내는 거예요? 눈의 움직임은 뭘 반영하는 창이라고요? 마음을 반영하는 창이라고요. 그러나 이 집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눈을 움직여서 사물을 바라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내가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는 것은 사물을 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대요. 요걸 잡고 다음 문장으로 가는 겁니다. 이어지는 문장들로 가는 겁니다. 이것부터 정확하게 파악한 후에 B. 비록 당신은 단어들을 보고 있었지만, 얘들아, you were looking, were looking 동그라미. 너가 단어들을 바라보고 있었니? 여기서? 전혀 맥락이 뜬금이 없잖아. 갑자기 왜 단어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맥락이 나와요. 말도 안 되지, 얘는. 자, C. 우리는 pay attention to things. 자, pay attention, attention 동그라미. 관심을 기울입니다. 관심을 기울여요. attention. 어떤 것에? 밑줄. 우리의 시야에 직접적으로 있지 않은 것에도 관심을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사물을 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같은 말이잖아요. C는 연결 가능하겠네. A. 당신은 이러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경험 동그라미. 경험이 어디 있냐고 앞에. 뜬금이 없잖아요. 그쵸? 얘는 지시어가 단절되는 겁니다. 가장 확실한 건 뭐부터? C부터 들어가는 게 확실하겠지? 가볼게. C에서 A로 갈지 B로 갈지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 다음 문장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뒤에 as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looking까지는 다 뭐예요? 예시죠. 그쵸? 이렇게 증거되는 것처럼 그냥 가볍게 읽어볼게. 여기를 막 무겁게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쵸? 그냥 가볍게 읽어보는 거야. 농구 선수가요. 뭐 해요? 드리블하면서 코트를 가로질러 내려가요. 그러다가 뭐 하는 거야? 난 분명히 널 보고 있었거든? 근데 패스는 누구한테 줘? 얘한테, 사이드에 있는 친구한테 패스를 주게 된다고. 이런 걸 보면 시선에 놓여있지 않은 것이 뭐 할 수도 있다? 집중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고. 자, 색깔 바꿔서 여기 밑줄 칠게. 우리는 또한 뭐 할 수 있냐면 무언가를 볼 수 있어. 무엇 없이? 집중하지 않고도 무언가를 볼 수 있다고.
보고 있긴 보고 있어. 준규, 보고 있니? <laughs> 보고 있긴 보고 있어. 집중을 안 하는 거야. 보고 있긴 한데 눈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집중은 안 해요. 자, 당신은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거야. 너가 책을 읽고 있으나 그리고 깨닫게 된 거죠. 비록 나는 눈알을 페이지 사이로 딩글딩글 굴리고 있지만 아는 게 있어요, 없어요? 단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거라고. C는 A랑 붙을 수 있겠네. 맞죠? 얘는 A랑 붙을 수가 있겠다. B 가능하니? 당신은 단어들을 읽고 있었지만요. 말도 안 되죠. 완전 갑자기 왜 단어들을 읽고 있었다는 맥락이 등장하는지 전혀 연결이 안 돼요. 자, A에서 B 연결 가능한지만 확인하겠습니다. 당연히 맞겠죠? 가볼게. A가 무슨 얘기했어? 책을 읽고 깨달은 얘기했죠. 눈알을 페이지 사이로 뭐 했어? 움직이면서 굴렸지만 아는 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B, 당신은 분명히 단어들을 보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지 않았을 거야? 집중하지 않았을 거야. 같은 말이죠. A는 B랑 붙이는 게 맞겠다. 정답은 C, A, B. 까비, 까비. 몇 번? 사 번. 이렇게 가면 되겠다. 됐죠? 자, 팔 번까지 전체 클리어. 우리 지금부터 오 분간 쉬었다 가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면 꼭 나와서 해결하고 들어가세요. 알겠죠? 쉬었다 갑시다.